이렇게 혼자 사시는 어르신이나 몸이 불편한 장애인이 화재 등 응급 상황이 생기면 도움을 요청할 수 있도록 정부와 지자체가 응급 알림 서비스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관리요원 한 명이 최대 삼백 명을 담당하는 시스템이다 보니까 이 관리요원 역시 과부하에 걸리기 마련입니다. 대체 어느 정도인지 이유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최근 숨진 지 일주일 만에 발견된 광주의 부부. 장애인 남편을 위해 움직임을 감지하는 장치가 집안에 설치돼 있었지만 관리 요원이 부족하다 보니 알아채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백구십일 세대라 지금 한 명으로 돼 있어요. 지킨 책자에.
다른 자치단체들의 사정도 비슷합니다. 약 십만 명이 응급알림 서비스를 이용하고 있지만 이들을 관리하는 요원은 오백여 명에 불과합니다. 한 명당 많게는 삼백 가구를 맡아 실시간 모니터를 해야 합니다. 두 달에 한 번은 가정을 방문해 기기 점검도 해야 합니다.
네, 여기 점검 나왔는데요.
저는 장애인 가정이라서 어, 솔직히 갑자기 무슨 일이 있을지도 모르지, 않, 모르지 않겠어요? 네, 그럴 때 이렇게 좀 안심할 수 있다라는 거.
요원들은 비상 알림이 울리면 모니터도 제쳐두고 출동하지만 기기 오작동의 경우가 빈번합니다. 이천십팔 년까지 사 년간 발생한 오작동만 만 삼천 건이 넘습니다. 고된 일에 처우는 열악해 요원 세 명 중 두 명은 버티지 못합니다.
주말과 야간에도 계속 이분들을 보게 되니까 내가 이제 퇴근하고 쉬는 시간에도 일을 하고 있는 건지 아닌지 모르게 돼요.
정부는 올해 기기 오만 대를 새로 교체하겠다고 밝혔지만 응급관리요원 확충 계획은 없습니다. TV조선 이유진입니다.